LMIA 취업비자 없이 영주권을 바로 신청할 수 있는 소도시라고 하면 교육이랑 그리고 생활이 좀 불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또 중요한 것, 다른 주와는 좀 다른 점인데요. 신청자의
이사님, 알버타 이민이 어렵다고들 하는데 AOS도 닫히고 그래서 뭐 마냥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신데 요즘 같은 상황에서 캐나다 이민을 희망하시는 분들께 추천하고 싶으신 곳이 있다면 어디 있을까요?
요즘 많은 고객분들이 알버타 이민 AOS 프로그램이 잠정적으로 중단되고 나서 주를 이동해야 하는지 아니면 캐나다 이민을 이렇게 포기해야 하는지 걱정이 많으십니다. 잠정적으로 AOS를 중단한 것은 지금까지 받은 어플리케이션이 워낙 적체되어 있다 보니 좀 더 빠른 processing을 해주기 위해서 잠정 중단을 결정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최근에 반짝 오픈했다가 다시 close 되긴 했지만 Tourism and Hospitality 해서 호텔 관광 산업에 종사하는 직업군에 이민 신청을 할 수 있도록 오픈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또 한번 오픈하고 close 했지만 다음 phase가 기다리고 있을 거다라고 곧 또 열릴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연방에서도 장려하고 있는 외곽 지역의 이민은 적극적으로 장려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알버타가 어디입니까? 관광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알버타의 경우 관광객들도 많이 오고 있기 때문에 계속 신규로 영주권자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Rural Renewal Stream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음이 좀 어려운데 <laughs> RRS가 뭔가요? 예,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죠.
RRS 프로그램은 말 그대로 알버타주의 외곽 도시, 소도시의 이민을 장려하는 그런 이민 stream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RRS 조건이 어떤 게 있을까요?
자격 요건으로는 크게 세 가지가 충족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소도시인 커뮤니티에서 community designation을 받아야 하고요. Community designation은 그 리스트들이 있습니다. 여기 리스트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고용주의 자격 요건은 2년 이상 알버타에서 비즈니스를 운영했어야 하고 business revenue가 40만 불 이상, 풀타임 직원 3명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지원자 또한 RRS stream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자격 요건이 있는데요. 이때 제일 중요한 것은 지정된 지역의 고용주로부터 job offer를 받아야 합니다. Job offer는 tier 0부터 5까지 받으실 수 있는데요. 또 중요한 것, 다른 주와는 좀 다른 점인데요. 신청자의 경력입니다. 내가 job offer 받는 직군에 따라 관련된 tier의 경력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내가 job offer를 tier 5로 받았다라고 하시면 꼭 tier 5의 관련 직군으로 12개월 경력이 있으셔야 합니다. Job offer를 받을 때 알버타주의 이 RRS stream에 ineligible한 occupation이 있습니다. Job offer를 받더라도 이민 신청이 불가능한 직업군들에 대해서는 아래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어 성적은 내가 job offer를 받는 tier에 따라서 tier 0부터 3까지는 영어 CLB 5점, 그리고 tier 4, 5의 경우에는 CLB 4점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듣기로는 LMIA 없어도 비자가 나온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다른 이민 프로그램의 경우 LMIA를 통해서 취업 비자를 받고 그리고 근무를 하고 있으면서 이민을 신청할 수 있고, 실제로 AOS 프로그램의 경우에도 취업 비자를 통해서 현재 근무를 하고 있어야지 신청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이 stream은 LMIA 취업 비자 없이 영주권을 바로 신청할 수 있는, 그래서 LMIA 그리고 취업 비자를 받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고객 입장에서 그럼 LMIA 승인 기간에 대한 부담도 없고 또 LMIA라는 말 자체가 사실 <laughs> 심리적으로 좀 압박이 되잖아요. 네, 그런 부담감들이 많이 줄어서 되게 좋은 것 같네요. RRS가 가진 또 다른 장점들이 있을까요?
가장 큰 장점은 외곽 지역이고 소도시이다 보니 연방정부, 주정부 모두 장려하는 이민 프로그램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단될 확률이 지극히 낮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민이 되는 지역으로 정착을 하신다면 고객분들의 입장에서는 이민이 되지 않아서 여기저기 다른 주로 다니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한번 정착해서 그 정착한 도시에서 쭉 영주권 받으실 때까지 시간과 어떤 비용적인 소모가 덜할 것으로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분들이 소도시라고 하면 교육이나 그리고 생활이 좀 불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10만 명 미만의 도시이기 때문에 편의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가도 또 많이 저렴한 편입니다. 저희 지금 취업팀에서 알버타 외곽지역 출장 중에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고용주분께서도 내가 신청을 할 수 있는 자격이 되는지 궁금하실 것입니다. 고용주의 자격 요건이 충족되지 않더라도 영주권을 support 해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영주권 신청 시 지원해 줄 수 있는 지원자의 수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비즈니스가 2년이 된 경우 한 명을 지원해 줄 수 있고 매해 한 명씩 추가될 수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잘 모르셔서 질문사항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성공한 사람들로 연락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전반적인 알버타 Rural Renewal Stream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도시 이민 stream인
리뉴얼? <laughs>
Rural Renewal Stream, Rural Renewal Stream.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Rural Renewal <laughs> RRSP 프로그램은 어?
아, P 말고. <laughs>
RRSP 아니죠. 죄송합니다. RRSP, RRSP, RSP.
그건 연금이고요. <laughs>
<laughs>